계기가 있어?
응.
어?
응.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려, 라온아?
먼저 그림 예쁘게 그려.
응, 응. 예쁘게 그리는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걸 혼자 알아서 창작해서 그리는 거야, 라온아?
아, 왜냐면 TV에 봤더니 누가 예쁘게 그림 그리더라고.
어떤 좋은 방법이 있어? 응, 응,
그래서 나가 화가가 되고 싶은데 나도 그렇게 화가가 되고 싶어서 내가 꼭 화가가 되려고 이렇게 꼼꼼히 칠하고 이렇게
응, 응, 응.
예쁜 식으로 그림 그린 거야.
근데 하트가 많은 이유가 있어, 라온아?
응. 왜냐면 엄마 아빠가 좋기 때문에 하트를 많이 그린 거야.
어, 엄마 아빠가 좋기 때문에 하트를 많이 그린 거예요?
응. 왜냐면 이게 엄마 아빠거든.
<gasps> 진짜?
응, 그래가지고 내가 이렇게 했어.
아우, 너무 잘 그렸다.
엄마!
응?
엄마?
응? 엄마도 똑같이 그렸습니다.
엄마?
어?
나 이미 이거 다 색칠했잖아. 빨리 색칠해!
알았어.
엄마, 지금 빨리 색칠해.
응. 전 이제 색칠하러 떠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